상생페이백이 뭔가요? 카드 사용을 늘리면 정부가 돈을 돌려주는 제도입니다. 누가 받을 수 있나요? 작년에 카드 사용 실적이 있는 만 19세 이상 모든 국민이 대상입니다. 언제 신청하나요? 2025년 9월 15일부터 11월 30일까지 신청할 수 있어요. 어떤 혜택을 받나요? 작년 월 평균보다 카드를 더 많이 사용하면 늘어난 금액의 20%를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돌려받습니다. 얼마나 받을 수 있나요? 한 달 최대 10만 원, 총 3개월간 최대 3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. 어디서 써야 인정되나요? 전통시장, 동네 상점, 미용실 등 소상공인 매장, 대형마트, 백화점, 온라인 쇼핑, 배달앱은 제외. 어떻게 신청하나요? 상생페이백 그 사이트에서 본인 인증 후 바로 신청 가능. 별도 서류는 필요 없어요. 온라인이 어려우시다면 전통시장 상인회, 은행, 지원센터에서 직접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. 놓치지 마세요. 평소보다 조금만 더 카드 사용하면 최대 30만 원 혜택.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.